엉클 엉클 엉클몽 헤이! 엉클 엉클 엉클몽 헤이! 엉클몽 주원이 예 예!
어? 맛있는 꿀떡이네. 야, 먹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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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랄랄라라. 어, 엉클몽 뭐해?
아이, 어, 아, 떡 간식이 있어서 주원아 와서 떡 먹어.
그래.
응.
음, 맛있다.
우와, 주원이 젓가락 진짜 잘한다. 아, 나도 떡 먹고 싶어.
그치, 그치? 나 잘하지?
아, 아유, 젓가락질이. 아유, 너무 힘들어. 떡을 잡아먹어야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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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게 뭐야? 아이, 이,
엉클몽! <laughs> 엉클몽 그렇게 젓가락질 하면 안 돼.
어,
올바르게 젓가락질을 해야지, 나처럼.
주원아, 너 진짜 젓가락질 엄청 잘한다.
그치?
응, 응, 응,
엉클몽, 내가 올바른 젓가락 방법을, 젓가락질 방법을 알려줄게.
응, 응. 진짜 알려줄 거야? 안 알려줄 것 같은데. <laughs> 좋았어. 그럼요, 우리 친구들 오늘이요, 우리 주원이와 함께 올바른 젓가락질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좋았어요. 자, 야, 야, 자, 파이팅!
엉클몽, 주원이가 올바른 젓가락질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음, 음. 좋아, 고마워.
일 번 젓가락은 엄지손가락과 집게손가락 사이에 깊숙이 끼우고 네 번째 손가락으로 젓가락을 받쳐.
음, 음, 아,
이 번 젓가락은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 끼우고 엄지손가락으로 감싸 안아 연필 잡듯이 쥐어.
음, 음, 음,
그리고 일 번 젓가락은 움직이지 말고 이 번 젓가락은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의 힘으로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해.
음, 음.
그러면 젓가락질을 정말 올바르게 할 수 있어.
오. 이야, 너무 잘한다.
정말 쉽지?
야호! 일 번 젓가락은 움직이지 말고 이 번 젓가락만. 하나, 둘, 하나, 둘, 어!
엉클몽, 젓가락질 연습 많이 했어?
어, 젓가락질 정말 많이 했어요.
그러면 우리 먼저
응, 응. 놀이를 해보자고?
어,
어떤 놀이를 해볼까? 응, 응.
떡을 먼저 다섯 개로 옮기는 게임이야.
아, 떡을 먼저 빠르게 다섯 개로 옮기는 놀이를 해보자고요?
어.
좋았어. 나 이제 젓가락질 올바르게 잘할 수 있어서 자신 있다고. 좋았어. 자, 야, 자, 파이팅! 자, 준비. 안 봐줄 거야.
시작!
끝!
아!
주원이가 이겼다.
야, 젓가락질, 올바른 젓가락질 방법을 하는 우리 스승님이신 주원이가 <laughs> 이겼군요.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주원이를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원아, 우리 떡 말고 더 작은 것도 한번 옮기는 놀이를 해볼까?
그래, 좋아.
자, 이번엔 떡에 이어서 더 작은 건데 주원아, 이건 뭐야?
이거는 아주 귀여운 병아리콩이야.
아, 좋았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병아리콩을 열 개를 옮기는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좋았어, 화이팅하고! 야, 화이팅!
야,
자, 열 개 이번엔 정말 봐주지 않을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럴 수가.
<laughs> 제가 드디어 올바른 젓가락질 방법을 알려주신 스승님을 이겼습니다. 네.
축하한다, 제자야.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laughs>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올바른 젓가락질 방법을 연습을 하고요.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조그만 음식을 옮기는 놀이를 해보면 더 빠르게 올바른 젓가락질 방법이 늘을 수 있고 더 어, 재미있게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칭찬할까요? 우리? 잘했으니까?
네.
네. 짝짝짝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놀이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를